회하고 구이용하고 손질 비용이 달라요? 여긴 다 자연산만 판매하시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푸드박스입니다. 아, 오늘 영상은 태안에 있는 안면도에 있는 두 군데 어시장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먼저 백사장항 수산시장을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방문 시간은 제가 점심경에 갔는데 아, 문제가 이게 사람이 한 명도 없습니다. 사실 여름이 생선도 없고 좀 비수기이긴 하지만 이 너무 생각보다 사람이 없었습니다. 일단 뭐 수산시장에 또 어떤 수산물들이 있는지 또 가격이 어떤지 이제 보고 또 옆에 있는 수협 위판장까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보면 문을 안 연 곳도 꽤 많이 예, 간간히 보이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양식 흰다리 새우가 이제 나오기 시작했는데 아직은 씨알이 좀 잘 자란 편이에요.
이제 대하가 시작했나 봐요.
좀 가격도 좀 비싼 편이고요.
음. 이건 얼마씩이에요?
키로에 삼만 오천 원.
삼만 오천 원.
지금 한 마리
다 팔고 한 마리 남았어요. 오징어는 얼마씩 해요?
만 오천 원이에요.
만 오천 원. 여기서 손질은 다 해주시죠?
네, 그리고 이제 패류 중에서 이제 가리맛 조개가 눈에 들어오더라고요. 보통 대맛 조개는 소금 뿌려서 잡는데 이 가리맛 조개는 뻘배를 타고 나가서 깊은 곳까지 가요. 그래서 거기서 조업을 해서 어, 잡기가 사실 쉽지가 않는 그런 조개인데 이 장점은 해감이 좀 쉬운 편이고요.
이제 대하가 시작했나 봐요.
먹어보면 달달한 맛이 좋아서 왜 맛조개라고 하는지 알 수 있습니다.
이건 얼마씩이에요? 해요.
아까보는 이제 회로 드셔도 되고 고기 구워 드실 거면 저희가 손질해드리면 구워 드셔도 맛있어요.
음. 어, 어, 구이용으로 손질도 해주시고.
맞아요.
이거는 그러면 회하고 구이용하고 손질 비용이 달라요?
오천 원 차이.
오천 원 차이가 났어요.
회는 삼만 오천 원, 구이 손질은 삼만 원.
음.
키로에 한 세 마리 하나까지만 재보실게요.
네, 그리고 이제 점포마다 판매 가격은 이 화이트보드 위에 이제 생선 이름하고 가격이 적혀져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원산지 표시도 옆에 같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구이용 새우들, 어, 요런 거는 이제 냉동해서 해동한 걸로 이제 보이게 되고요. 그리고 서해안 쪽 어시장답게 다양한 패류들이 많이 있는데 모듬조개 일 킬로그램가 만 원이에요. 근데 사실 조개는 껍데기 무게가 있어서 사실 일 킬로그램 해봤자 몇 개 안 올라가는데 이 또 중요한 게 어떤 구성으로 어떤 조개가 올라가느냐, 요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일단 구경 좀 하고요. 이제 시작했나 봐요.
소라도 만 원씩.
소라 가격 보세요.
이거는 큰 거 만 오천 원. 위에 있는 게 만.
음, 이게 진짜
오징어예요.
참오징어. 저런 거는 그 가격이 다 점포마다 동일해요.
거기 또 아니요. 오징어 같은 거 마리로 팔고 다 똑같아요. 만 오천 원 마리로. 한 마리. 큰 거 한 마리에 만 오천 원.
한 마리. 음,
네, 점포마다 가격표를 조금 보게 되면 가격이 좀 비슷해 보여요. 거의 같습니다. 그런데 조금씩 차이가 있는 것들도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도 잘 보시고요. 원산지 표시는 좀 잘 되어 있는 편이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패류의 종류 같은 경우는 각 점포마다 다 동일합니다. 예, 이렇게 휴가를 간 점포들이 간간히 있어요. 자, 그리고 이제 광어나 우럭 같은 경우는 크기에 따라서 단가 차이가 많이 나요. 다른 뭐 생선도 마찬가지죠. 근데 보통 대광어라고 하면은 제가 알기로는 삼 킬로그램 이상 되는 걸 대광어라고 하는데 삼 킬로그램 정도 되는 게 보이지는 않, 않아요. 그래서 추측컨대 여기는 한 이 킬로그램 정도 되면은 대광어로 부르지 않나, 아, 요렇게 생각해 봅니다. 근데 이 킬로그램짜리하고 삼 킬로그램짜리는요, 품질도 차이가 나고요. 사실 수율 차이도 많이 납니다. 네, 그리고 이제 잘 자란 광어 한 마리에 이만 원씩 <laughs> 요렇게 판매하고요. 그다음에 이제 간재미 같은 경우는 이제 이쪽 서해에서 많이 볼 수 있어요. 근데 수율이 사실 좋아요. 다 썰어서 먹으니까. 그래서 제 기준으로 이제 한 마리면 두 명이 충분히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이렇게 이제 둘러보면 얼핏 보면요, 사실 문을 안 연 것처럼 굉장히 조용합니다. 그리고 이제 각종 젓갈 건어물들 이제 한쪽 사이드로 이제 많이 볼 수가 있고요. 네, 그리고 이렇게 새우, 이건 당연히 생물 아니겠죠. 냉동된 거 해동해서 판매하는 것 같은데 이건 이제 구이용으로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이제 어느 어시장을 가도 사실 비슷한 점들이 바로 이제 광어 같은 경우는 자연산이나 국산 양식, 그리고 참돔 같은 경우는 일본산, 농어는 중국산이 주를 이룹니다. 근데 원산지 표시판을 보면서 금방 알 수가 있거든요. 사실 이런 종류의 생선들은요, 산지에 오지 않아도 근, 집 근처 횟집에서 쉽게 접할 수 있는 그런 생선들이에요. 그래서 만일에 이렇게 이제 휴가로 온다던가 이렇게 산지에 오게 되면은 제가 구입한다고 하면은 간재미나 놀래미 정도 먹을 듯 합니다. 네, 이제 어시장 쪽은 다 둘러봤고요. 수협 입판장 쪽으로 어, 제가 가서 작은 어시장 보도록 할게요. 아, 그런데 제가 와본 것 중에서 여기 이렇게 사람 없는 건 처음 보는 것 같아요. 근데 주말에 조금 다르겠죠. 자, 요거는 선어로 들어온 건 아니고 수조에서 죽어 나온 것 같아요. 근데 여러 개 쭉 봤는데 뭐 이렇게 괴도라치도 있고 하는데 맨 오른쪽 거, 저 농어하고 참돔, 아, 요거 이제 구이나 조림, 탕 요런 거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는 자연산만 팔 수 있게끔 되어 있어요. 네, 수협 있는 곳 쪽이라서요. 그리고 지금 이제 보면 이제 갑오징어 어, 이런 거 많이 보이고요. 그다음에 이제 참돔 같은 거, 어, 이렇게 그러니까 물량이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네.
자연산 광어, 우럭.
이런 광어는 얼마씩 해요?
광어는 사만 원, 우럭은 삼만 원.
음, 광어 사만 원, 우럭은 삼만 원.
예.
음, 음.
작은 거는 일 킬로그램짜리는 삼만 오천 원에 팔아요.
아, 다 자연산 광어죠.
예. 여긴 다 자연산.
여긴 다 자연산만 판매하시는 거예요?
예.
아,
여기는 배에서 잡은 것만 팔아요.
음, 아, 다들 휴가 가셨나 봐요.
수협이라. 예.
아, 여름이라.
네, 문 안 연 곳들이 꽤 많이 있죠. 그리고 이제 여기 이제 요새 물건 이렇게 생선이 많이 안 나요. 그래서 특별한 그 많은 종류의 그런 생선이 있지는 않고요. 뭐 붕장어, 광어, 이제 간재미, 이제 놀래미 요 정도 있었고, 이제 패류들이 좀 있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요거에서 보게 되면 이제 도미나, 아, 광어, 그리고 이제 얼음돔, 이렇게 해서 우럭, 요렇게 이제 선어들 한 요 정도 좀 돼 있었고, 이제 병어가 조금, 음, 있었습니다. 네, 보통 제가 이제 이렇게 어시장 탐방을 할 때는 이제 하루에 갈 수 있는 곳은 최대한 많이 가요. 저도 이제 회사를 다니고 일을 해야 되기 때문에 시간 내기가 그렇게 쉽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이제 오늘 다니는데 정말 덥더라고요. 네, 하여튼 이 더위를 뚫고 다음 장소로 이동을 했습니다. 네, 여긴 안면도 수산시장이고요. 일 층에는 이제 주차장처럼 이렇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계단으로 올라가게 되면은 이제 여러 개 수산시장의 그런 점포들을 볼 수가 있는데, 여긴 다른 데하고 조금 다르게 이제 사람이 조금, 어, 있어 보였습니다. 근데 거의 없다고 봐야 돼요. 예, 가격은 점포마다 동일하게, 거의 다 동일하게 세팅이 되어 있고요. 조금 다른 점이 있어요. 뒤에서 설명드릴게요. 근데 여기 맹점이 있는 게 사실 가격은 같지만요, 생선의 크기를 잘 봐야 돼요. 크기별로 단가가 차이가 나기 때문에 어느 정도 크기의 생선을 잡는지를 잘 봐야 됩니다. 잘 자란 것보다는 큰 게 좋죠. 거거 익선입니다. 그리고 이제 강담돔도 보이고요. 이제 패류 대부분은 사실 국산이에요. 그런데 몇 가지들은 이제 수입산이 있어요. 예를 들면 백생합이라던가 중국산 백합들 이런 게 볼 수 있고요. 참가리비는 거의 일본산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수입산 혹시 꺼리시는 분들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 점포마다 가격은 대부분 동일해요. 이렇게 붙어있는 그 회 가격은요. 예전에 제가 인천종합어시장 그 영상에서 우럭 구매를 하는데 제가 큰 거 위주 주는 그런 점포를 찾는 영상이 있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이런 어시장에서는 생선 크기를 잘 확인을 해야 될 필요가 있어요. 또 가격을 보면 그렇게 가성비가 좋거나 그런 시장은 아닌 걸 알 수 있죠. 대부분 양식 어종이나 수입산 어종이 되어 있고요. 생선을 구입하면 이렇게 안쪽에서 식사하는 그런 시스템인데 상차림비가 이제 오천 원 이렇게 되어 있네요.
저런 오징어는 얼마씩이에요?
어? 오징어 만 팔천 원.
오징어 만 팔천 원.
음, 해요. 오징어 오늘 좋은 게.
여기는 전체적으로 시장의 가격이 다 동일한가요?
예, 그리고 뭐 정자재 지금 이렇게 딱 돼 있어요.
아, 아, 전, 아, 음, 아, 그렇죠.
뭐 지금 낙지가 금목이라서 엄청 비싸요.
맞아요.
그래서 막 만 원짜리도 있고 대짜는 만 오천 원짜리도 있고 그런데 이제 뭐 대짜는 그러니까 만 원짜리 조그만 거는 막 두 마리 만 원 막 그래.
음, 아, 저런 놀래미는 얼마씩이에요?
자연산 놀래미 예, 사만 오천 원.
음, 사만 오천 원. 아, 옹기종기 모여있네.
예, 근데요 이렇게 큰 놀래미가 우리 집밖에 없어요.
아,
네, 그리고 이제 점포마다 이 아나고 짜그리, 이 붕장어 볶음 간판이 있어요. 이제 맛이 좀 궁금하기는 합니다. 제가 사실 안 먹는 회가 하나 있는데 바로 이 붕장어 회를 먹지 않습니다. 사실 맛은 고소하죠. 그런데 십오 년 전쯤에 제가 먹고 한번 탈난 적이 있어요. 그 이후로 이게 잘 안 먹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패류들은 개별 가격표들이 점포마다 있는데 가격이 상당히 센 편이에요. 좀 가격도 다르고요. 뭐 동죽이나 뭐 중국산 백생합 이런 거 정말 싼 패류인데도 가격대가 상당히 있은 편이에요. 네, 그리고 이제 모듬조개 구성을 좀 보게 되면은 가격 대비 그렇게 썩, 어, 땡기는 편은, 어, 아니에요. 그리고 이제 수조에 보니까 이제 노란색 황금 광어가 보이더라고요. 이제 국내산 양식이긴 하지만요, 색만 이렇지 사실 맛은 일반 광어랑 거의 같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특이하게만 생긴 거지 썰어 놓으면 똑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는 비싸게 구입하지, 예, 않는 게 좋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 이제 제가 수조를 보게 되는데 여기 다금바리라고 써져 있는 이제 표시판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수조를 이렇게 봤는데 이건 이제 중국산 대왕자바리가 보여요. 이런 생선은 이제 숙성하지 않고 활어로 먹으면 질기고 맛이 없습니다. 반면에 숙성을 하게 되면 맛이 확 올라와요. 그런데 문제는 이걸 다금바리라고 팔면 소비자들에게 혼동이 오죠. 그리고 원산지 표시판에 중국산이라고 되어 있어야 되는데 예, 국내산 다금바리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물론 이게 제주산 양식 대왕 자바리일 수도 있지만 그럴 가능성은 굉장히 희박하다고 봐야 되고요. 이제는 사실 소비자들이 이런 정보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판매하거나 이렇게 표시하시면 안 되겠죠. 네, 다금바리라뇨. 이 근처에 이렇게 놀러 오셨다면 혹시 들려볼 수 있겠지만 이 시장은 그렇게 구입하기가 쉽진 않은 것 같아요. 가격이 좋은 편도 아니고 주로 양식이나 수입산이 많고요. 패류 같은 경우는 가격이 좀 센 편이고요. 모듬 세트 같은 경우는 어떤 종류의 패류가 들어가는지 또 어떤 크기의 어, 생선이 들어가는지 잘 봐야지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준비했고요. 이제 영상 끝에 이번 여정의 마지막 탐방 바로 대천항 예고편이 나옵니다. 그럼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꼭 부탁드려요. 다음에 또 봬요.
양식이니까 요거는 또 밑에 하얀 건 있잖아요.